안녕하세요. 금송아씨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법사입니다.
네.
우리 이제 이번에는 뱀띠, 예, 뱀.
네. 네.
사람들이 싫어하죠.
예.
예, 징그럽다고 싫어하는데, 그래도 올해는 뱀띠가 뱀을 만났으니, 자, 25년 뱀에는 어떨까요?
네. 뱀을 만났는데 조용히 지나가면 참 좋은데요.
예, 예,
뱀이 호랑이하고 그리고 원숭이를 만나면 큰 사고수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어,
그러니 그거를 조심을 해야 하는 그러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뱀이 호랑이와 원숭이. 예,
이제 뱀이 호랑이하고 원숭이를 만나면 커다란 파장을 일으키게 됩니다.
음, 예,
파장이라는 것은 소리가 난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예,
그렇게 하기 때문에 뱀이 있고 내가 뱀이 있고 그 다음에 그 호랑이 원숭이가 같이 붙어 있다고 하면 힘이 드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 시기에는 교통사고가 날 수가 있고 또 피를 볼 수 있는 그런 사고수가 나올 수 있는 그런 한 해이기도 합니다.
예, 예. 아, 아. <clears throat> 그러면 뱀은 뱀의 해에 중요한 선택을 해야 되겠네요.
예. 예, 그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하는 것도 맞는 얘기고, 그리고 선택뿐만 아니라 그 내가 결정해야 할 것도 신중하게 생각해야 되고 하는 그러한 때이기도 합니다.
아, 그러면은, 그럼 올해 이제 뱀은 저번에 용띠는 굉장히 좋다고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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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올해 뱀은 이제 안 좋으니까 그러면 각 나이대별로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그 전에 뱀은 머리가 참 좋습니다.
예, 예,
뱀의 머리가 하늘을 날려, 발이 없는데도 하늘을 날 수 있는 그러한 머리를 가졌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총명하고 지혜로운 그러한 뱀띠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예. 그리고 신사년
예, 신사세, 예, 예,
신사생 25세 사회생활을 막 시작하는 해이기도 하고 직장이나 연애 문제에 좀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그 고민하고 또 많이 생각하고 과감하게 결단을 내려서
음, 예,
<clears throat> 한 발 내딛고 나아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조금 어렵습니다.
아,
이성 간에도 문제가 조금 있고요.
음,
그리고 사회생활 막 시작하기 때문에 충돌도 일어날 수도 있고 내가 다 또 맞춰야 되는 시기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힘이 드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예, 음, 아, 아이고, 25 신사생들, 어, 음, 예, 예, 어.
예. 예, 그러니까 25살 가진 자녀가 있다면 부모님이 특히 눈여겨보고 이해하고 그렇게 할 때이기도 합니다.
아이고,
예.
그러면 신사생을 둔 부모님들은 자녀들을 잘 지켜봐주고, 어,
예. 예, 힘이 드는 때이기도 하고, 예, 네, 네, 예.
힘이 드는 때이니까 잘 지켜보고, 잘 보살펴주고, 음,
그리고 또, 신사생들이 교통사고 운이 있습니다.
음,
교통사고 나지 않게 이렇게, 운전 조심하고 건강 조심하셔야 합니다.
예. 아, 예.
예.
그래요. 그러면 신사생들 좀, 그래도 희망은 가지시고, 예, 음, 음, 음,
네. 네. 아, 그러면요. 희망을 갖고, 그리고 내 할 저기를 다 하면서 한다면은, 그러면 좋은 결과는 있기 마련입니다.
예, 우리, 예, 보살님 그 말씀대로 한 발짝 한 발짝 신중하게 딛고 내딛고 나가시길 바라고요.
예, 예. 예. 네. 네.
자, 그러면은 저 37 기사생, 예, 이 사람들은 어떨까요?
네. 37살은 이제 결혼을 한 사람도 있고 안 한 사람도 있겠지만 거의 이제 많이 한 경우라고 생각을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음, 예,
부부간의 그 갈등이 좀 심한 해이기도 합니다.
음, 아, 예,
그래서 서로 양보하지 않고 내 생각만, 내 고집만 내세운다면 조금 힘든 시기이기도 합니다.
음, 어. 아, 그럼 부부간에 갈등이 있으니까, 어, 아이고, 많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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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양보해야 되겠죠. 예, 양보하고, 예, 신중히 결정을 해야 합니다.
그럼 기사생인 분들이 많이 참아줘야 되겠네요.
네, 네. 그러면요, 기사생인 분들이 많이 참고 그렇게 해야
음, 음, 음,
넘어가는 한 해이기도 합니다.
예.
큰 파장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현재 관계 유지하는데, 많이 생각을 해야 되겠네요.
네. 그러면요.
음,
한 번 참을 거, 두 번 참고, 두 번 참을 거, 세 번, 네 번 참고 행동을 해야 할 때이기도 합니다.
음. 그러면은 그 관계 유지에서 많은 생각을 하다 보면은 그 미래는 어떻게 돼요?
예. 예. 미래는 이제 지금 현재는 힘이 들지만 내년부터는 또 좋아집니다.
예, 예,
매년 이렇게 좋은 힘든 시기가 있다고 하면 못 살겠지요.
예,
그래 내년에는 내년에 희망을 갖고 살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 예. 그래요.
내년에는 좋아질 겁니다.
아, 예.
예.
그러면 37살 기사생들은 아, 내년 바라보면서 올해 힘들더라도 이겨나가시면 되겠고요.
네. 예. 예. 예.
자, 그러면 49 정사생은 어떨까요?
정사생들은 40대부터 많은 시기를, 어려운 시기를 겪었을 것입니다.
예,
그렇게 하다 보니까 25년도 딱 풀어졌으면 좋겠는데 25년도에도 힘이 듭니다.
예,
힘이 들다 보니까 이분들 또한 생각도 많이 하고 그리고 행동하기 전에 그리고 생각을 정리를 해서 결정을 하는 것이 좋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면 생각을 하면서 나한테
예, 예.
예.
어떤 게 유익한지, 예, 명확한 판단을 해야 되겠네요.
예. 그리고 부부간이건 사회 직장 문제건 이분하고 충돌이 생겼을 때, 내가 어느 쪽으로 현재 지금 이 시점에서 이익이 될 것인가 보다 미래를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음, 예, 예. 그러면은 이제 당장보다는, 예, 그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서 차근차근 나가야 되는데, 자, 49이면은 항상 우리가 제일 활발히 지나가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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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열심히 일해야 될 때인데, 건강은 어떨까요?
네.
금전은 어떻고? 예,
이 정사생들이 많은 시기이다 보니까 금전적인 것도 많이 나갑니다.
예,
금전적인 거, 건강도 좀 안 좋은 해이기도 하고요.
음, 예,
그리고 집안에서 파장, 부부간의 싸움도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해이기 때문에 서로 양보하고 이제 기운 복도롭게 서로 양보하면서 사는 것이 좋습니다.
예, 음. 아이고, 예, 굉장히 어려운 시기네요.
예.
예,
올해 뱀띠들이 힘이 듭니다.
예, 음,
저번에는 용띠들이 좋았다고 하면 뱀띠들이 많이 깨지고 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음, 음, 예, 어,
뱀이 여름에이기도 하지만 활발하게 움직이는 뱀이기도 하지만 올해는 을사년 뱀띠가 조금 힘든 뱀으로 들어왔습니다.
예, 예, 음. 아, 그러면, 자, 을사년에 을사을사 하면서 뱀띠들은 이겨나가야 되겠는데, 자, 그러면 61살, 환갑이잖아요?
예, 네, 예, 네.
어,
아이고, 환갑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laughs> 아이고, 요번 뱀들이 이렇게 힘들다 하는 것은 옆에 부딪혀야 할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 음, 예, 음, 예,
많이 힘듭니다. 직장에서도 힘이 들고 가정 면에서도 가정 문제도 힘이 들고 그러한 해이기도 하고 금전적인 거나 건강 운도 조심해야 할 그러한 운이기도 합니다.
음, 예. 근데 이 사람들은 퇴직이잖아요.
예. 예.
정말 퇴직이잖아요.
네.
예, 그게 환갑이고.
네.
그러면은, 음,
그렇다고 올해 나쁘다고 그거를 좌절하고 있을 수만은 없지 않습니까?
음,
이제는 이제 중반기에 들어가고, 중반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중반기는 아니네요.
음, 예, 음, 예,
중반기는 아니또 그래도 내년이라는 희망이 있지 않습니까?
예. 아, 그렇죠.
그 희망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니.
우리는 항상, 예, 예,
그리고 또 이게 을사년이지만 그 달달 그 달에 나하고 인연, 이것 또한 인연이기 때문에 그 인연에 좋은 인연이 걸리면 또 좋게도 발현을 합니다.
예, 예, 음, 음. 그러면 이 뱀띠, 아까 얘기한 그 25 신사생들, 특히 이분들은 그러면은 어떻게 우리 보살님 찾아오는 게 더 많은 도움이 되겠네요.
예, 네, 네네, 네. 신사생들이 찾아오면 도움이 되겠지만 신사생이 찾아오기는 좀 힘이 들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어, 예.
신사생을 가진 그 부모님이 오시는 게 더 빠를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예.
<laughs> 그래요.
<laughs> 예.
우리 뱀띠생들 올해 힘내시고, 힘들더라도 힘을 내시면서, 우리 보살님의, 음,
네. 네, 네. 예, 예. 네. 그리고 특히 뱀띠들이, 인월이라고 그러죠?
예, 예, 예,
1월, 그리고 10월.
예,
10월을 특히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음,
그때는, 피를 볼 수가 있고 교통사고 운이 있습니다.
예, 음,
그러니 그때 조심하시면 그래도 힘든 시기이지만 내가 꾸준히 내 하는 일 꾸준히 해 나간다면 좋은 저기는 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자, 1월은 지나갔고요. 그러면 10월을 대비해서, 예, 우리 보살님께 도움 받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예. 예.
자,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금송아씨였습니다.